뭐하지?
뭘 해야 될까?
호타루 해야지. <laughs>
J J 릭
출근까지 십 분.
릭 J 릭 J
구 분 안에 정리될까? 출근까지 십 분.
J
구 분 안에 정리될까?
J 릭 릭이네.
삐다.
아이씨.
힙 카르도. 닭가슴살 닭가슴살 샬럿. 닭가슴살 샬럿. 호랑나비 오비. 사람 샬럿. 아, 닉 바꾸면 사람 샬럿으로 바꿀 걸 그랬는데.
뭐?
사람 샬럿.
왜?
귀여워서.
왜?
귀여워서.
왜?
귀여운 걸 귀엽다고 말을 못하고.
왜?
이 어떻게 살란 말이오. 형을 형이라 말을 못하고.
왜? 왜?
못해.
왜?
못해 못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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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그게 뭐야?
못해 못해.
어, 찌지 컴퓨터 바꿔야겠다.
왜? 지 노트북이라서.
내가 길을 열어두겠어.
<gasps> 호타루 봐.
내가 길을 열어두겠어.
십 달러 지도 한 장.
십 달러? 지도 한 장.
전부 갖고 싶.
하지만 너보다 내가 더 빠를 텐데.
나 왜 이렇게 느리지?
어, 하나 안 죽었어.
저 뭐야, 까치밥.
일 번 갈까?
일 번? 일 번? 일 번?
여기 루시 있어.
한번 근력
간편한 옷이면 돼.
마를렌 선.
음.
삼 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잡고 가지 뭐 여기서 우리가. 오! 코스튬 봐.
용성!
어이! 나라니. 나한테 일 인궁을. 아니 호타루 봐. 와. 와, 호타루 흰색.
왜?
핑크? 흰색?
왜 썼어, 공?
호타루 인생 코스튬이야. 저 그
어,
이번엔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
호구, 호구 of the Year에게만 하사한다는 그
하다 사이코.
아, 아쉽다.
호구 of the year.
아이, 짧아. 대청소.
타워 까, 타워 까.
타올까 타올까.
아, 아, 저, 저거, 저것이, 저것이.
아우.
에잉. 괜히
실핀데, 씨.
괜히 망했네. 괜히 들어가서.
맞아? 애들, 애들 이쪽으로 빠졌다.
이번 왜 저래?
몰라, 이상하게 까, 애들.
얘네 타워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이번은 나 혼자 봤어 지금. 쟤네가 까고 있는 걸.
이글, 이글, 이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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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말 지긋지긋한 풍경이고.
아, 아파. 씨, 대박.
야야, 안 되겠다.
루시, 루시, 루시.
아니 저걸 한 명씩 까가지고 다 저렇게 까이면.
리사도 죽는 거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아니 아니 또, 또 상납하겠네 코인.
안 돼, 안 돼.
상납 개삘이다 이거.
다 까였다.
아,
이번 다 까였다.
야, 두 번이나 상납했네. 좀 뭉쳐서 가자. 계속 한 명씩 상납하지 말고. 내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지만 나, 나뿐만 아니라 다 그런데 지금.
이번에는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
나 저 마를렌이랑 히카르도를 꼭 찢어야겠어.
<laughs>
개 찢어버리고 싶다 진짜.
아름다운 소리래. 저거 막아?
음,
그럼 이 번 까, 이 번.
까면 안 돼?
아유, 늦었다. 까요, 삼 번 까요.
아, 맞아. 나한테 고가 있지?
저거는 도주 개삘이다.
아,
오.
씨.
뭔 소린가 했다.
아,
아, 다시 히토리로 가.
소리, 나 소리 안 들렸어.
우리 다 이렇게 양쪽으로 찢어져가지고 양쪽 다 발리는겨?
소리가 안 들렸어.
망판 개! 망판 개삘인데 이거!
어?
망판 개삘인데!
히카 이 차다. 히카 이 차구나.
아, 역시 모르시.
아니.
이사?
나는 오늘 질겜이야.
이거는 망판입니다.
<laughs>
개심 망판입니다 이거는.
질겜해. 다 연습이잖아 지금.
죽음 사녀지도.
너무 근데 안 모여, 우리 팀이 안 모여서 이렇다는 게 너무 보이잖아.
이번에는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
<laughs> 한 군데로 모였으면 이렇게까지 안 밀렸을 텐데.
어, 뭐야.
모이라고.
뭐야.
모여.
뭐야.
모여.
모여라 친구들.
그리고 모이면 다 죽는다.
뭐야라.
모이고.
나 뒤로 가야겠다.
아이씨.
근데 내가 시야 보는 거야 지금?
그래, 그래, 그래.
뭐야? 얘 왜 안 끌려? 이 새끼야!
싸워, 싸워, 싸워.
어, 저 피 없는데, 히카루도.
뭐야?
안 돼! 쟤 개피, 개피! 개피!
간편한 옷이면
살려갔어 저걸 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제발.
아, 아 타워.
야, 얘 왜 이렇게 단단해?
타워가 내 스킬을 끊었어. 나 방 타야겠다. 내가 시야 보내지 이 판에서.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아이고, 아파.
둘 다 죽겠네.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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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출근까지 시작. 구호나는 정리하고
제가 방을 타야겠습니다.
<laughs>
내가 언덕 넘으면 씨발 시야 다 보내.
박릭. 웜홀, 제 히카 공같, 방 같아. 피가 안 달아, 쟤. 신발 빨리 사야 되는데. 이야.
어, 많이 나갔는데?
뭐야?
젠장. <gasps> 개 아픔! 뒤짐.
터지겠다.
개 아픔.
뭐하는 기야 도대체?
개 아픔.
어?
어이씨.
그래.
뭐하, 뭐하는, 뭐하는 거야 도대체?
와우.
에, 무서워.
호타루 고와이. 호타루 너무 야하다.
딱 좋은데?
아이씨.
아, 대박.
비연폭할 때 다리를 벌리는
야야야야야야야.
이번에는 고단한 여정이.
야, 삼십삼 분인데 이렇게 밀리는 것도 참.
아무 생각 없이 플레이하는데 지금.
<laughs>
젠장.
죽기 싫어.
플레이하는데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그냥 손 가는 대로 눈 가는 대로 그냥. 맵이 뭔가요? 평타를 다 빗나가고 지금 평타 하나도 안 맞고 지금.
아, 잘못 샀다.
왜 그러니?
잘못 샀어. 용성이? 어? 용성이?
얘들아, 길, 길 타고 이리 오지 않으련?
안 돼.
야, 나 이거 방금, 나 방금 둔폭 쓰는데 왜 둔폭이 앞으로 일직선으로 안 나가고 옆으로 나가?
아! 아! 아, 아, 로라스 개피.
싸워?
둥기풍이라 그러는데. 네, 싸워요 빨리. 아니! <laughs> 어째서 우리 본지 쪽에서 히카가 나오는 거죠? 얼마나 돌아왔으면?
응?
레베카 공이구나. 뒤에 가서 눈치 보는 거.
호자 carry? 아, trooper carry? Trooper carry? 아!
아,
씨.
아, 악마를 렌한테 한 방에 뒤졌어.
잡기, 잡기.
하, 정말 지긋지긋한 풍경이군.
쟤,
제, 제가 잘못했나요?
아, 역시 호타루 재밌다.
아, 나 속 터지던데.
드드.
할만한데요, 저는? 나 둔폭,
아, 짜증나.
뭐야, 저기 한탄 또 뭐야. 전지야.
둔폭링 빼고 잡기링 껴가지고 지금
아, 괜히, 괜히 버거 먹어가지고 토해놨네. 오히려 립 먹다가.
버거. 얘는 왜 이렇게 막 들어오니?
고맙습니다.
만만하지 솔직히.
근데 로라스는 상대를 못하겠어 내가.
족밥처럼 보이긴 할 거야.
기상창 때문에.
이런 거 좀 붙였으면 좋겠는데.
와우.
마를렌이 좀 들어가네.
간편한 옷이면 돼.
아이씨. 아, 너무 아파.
음.
아,
전지가 너무 아파. 일 단계 아니야 저거?
전지 쪽으로, 전지 쪽으로 가는 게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아, 대박.
얘 봐.
이글이 방인데?
뭐해?
아, 대박.
이글이 방이야.
아, 애길 시간인데.
아니던데?
이제 위로 안 떠올라.
이글 공이에요.
안, 아니 데스스타를 맞았는데 십분의 일도 안 달던데?
아까 훅 갔어. 피. 헐?
이거 봐.
응?
빅뱅!
왜 이렇게 피 안 달아?
봐봐요. 이글이 공이, 아, 공이 아닌데. 공일 수가 없는데.
이게 뭐가 생겼나?
제, 제가 잘못했나요?
레벨이 근데
아,
레벨 별로 차이 안 나잖아, 리그.
아닌가? 방인가? 아닌데 아까 되게 빨리 죽었는데?
중간에 서, 방으로 바꿨나 보지.
아이, 반월 진짜.
아!
그렇게
어.
저, 저 하양 좀.
레베카가 너무 못 컸어. 방 역할을 못해.
아씨, 무서워.
아, 그래?
넘어온다.
아니, 공인데 십구 렙이야?
공이래.
왜? <laughs>
아!
아니, 난 십구 렙이길래 당연히 방인 줄 알았지.
씨, 다 뒤졌어.
피카 나왔다.
이번에는 고단한 여정이
은희 십구 렙.
아이, 나 이런 씨. 침방울.
새끼가 공이구나.
옹.
진짜 호타루가 똥캐는 맞다.
안타까운 희생이고
야, 저거 살려보내냐?
제가 잘못했나요?
이글 이글.
안타까운 희생.
이구루.
이그랑 동무.
간편한 옷이면 돼.
누가 삼 번 좀 까봐.
내 궁으론 안 돼.
이쪽으로 몰래 가서 입선이라도 한 방 갈기고 오든가.
그럴까?
입선만 갈겨도 없어지겠구만. <laughs>
훌륭하구나.
훌륭하다. 내가 먹어야지.
아니,
아름다운 소리야.
뭐야 이거.
그런 거 욕심내니까 죽는 거야.
<laughs> 아니 타워를 까야 될 거 아니야. 비오이 쓰자마자 벌방 맞고 죽었네.
으아! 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쟤 거미줄링인가 봐.
거미줄 개. 아프기도 하고 길기도 하고.
방금 뭐, 몇 떴어요?
오, 와우. 오천?
거미줄 몇 떴어 방금?
못 봤어.
와, 역시 카운터캐. 월.
쾅.
에 무서워잉.
돈다, 잘 돈다.
도리도리 잼잼.
이런 판에는 호자 둘, 둘 나와야 돼.
<laughs>
호자 하나 가지고는 부족해.
어, 원래 떨어졌다.
이거 게임 루즈해질 느낌이 솔솔 나는데.
어디가?
이번에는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
어딜 도망가.
간편한 옷이면 돼.
아이고, 안 되겠는데?
야!
저기요?
쥐지가 그거 한 방 맞고 바로 죽을 줄은 몰랐는데.
왜, 왜 둘, 둘이나.
<laughs> 아, 오늘 진짜 즐겜이다.
아이, 짧아. 백.
오늘 왜 이렇게 즐겜이지?
백. 아이.
아가, 아이씨.
아, 스미마생!
와.
아, 나도 연습해야 할래.
와.
연습해야 할 거야.
야, 근데 이거 머리 되게 이쁘다. 마를렌은 못 잡겠다.
되게 이, 일, 일, 일 엑스 전 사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마를렌을 못 잡겠어.
일, 일모전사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머리인데 이건.
뭐야? 방금 끌려 들어간 거 이상하지 않아?
자, 외톨이 센 척하는 겁쟁이 거울 속면
이건 그래도 올리긴 올려야겠다. 호타루 코스튬 구경이라고 올려야겠네.
<laughs>
출근까지 십 분. 오 분 안에 정리할까?
어딜 가니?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월. 아이씨, 큰 거 만든다는데?
아, 저, 제 카리스마가
저 개새끼.
저기 큰 거 넘어왔어요.
없나 보다.
야호.
저 못 터트릴까?
아,
죽었어!
모든 시.
저, 저, 저 어디 가니? 저 포탄.
저거 어디가? <laughs> 저거 어디가?
포탄 어디 가니? 저 맞추러 가는 거야 지금?
<laughs> 개.
아이, 개 아프네 진짜.
다른 애.
드래곤. 아, 저 거미줄이 진짜 거지 같아.
어?
음, 음,
아닌데?
아.
음.
흰색인데?
떼탄 흰색.
어어.
때 탔어?
약간 누리끼리 해.
어.
어머.
지지야.
천두른 거 같아, 천두른 거.
돈이 없나 봐.
누리끼리 해야 돼. 왜 누리끼리 할까?
찌려서.
어머.